큐티라이프 김목사입니다. 창세기 10장 1절입니다. 방주에 들어간 사람들이 노아 외에 그의 세 아들과 자부들임을 밝힙니다. 홍수 이후의 인류가 셈, 함, 야벳의 자손들인 것이죠. 2절부터 5절입니다. 야벳 족속들에 대한 언급은 함과 셈 자손들이 이룬 민족보다 간결합니다. 이스라엘과 특별한 관계가 없었기 때문이죠. 야벳은 고멜, 마곡, 마대, 야완, 두발, 메색, 디라스 7 아들을 낳았습니다. 고멜이 이룬 민족은 소아시아 갑바도기아에 정착했습니다. 야벳 아들들로부터 해양 민족들이 그들의 땅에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나뉘었습니다. 더러는 이란 고원에 정착했죠. 이 민족들 중 일부는 극한 북방에서 온다고 에스겔 38장 6절에 기술됩니다. 다른 민족들은 이스라엘의 서쪽 지역, 소아시아와 그리스 섬들 또는 동쪽 지역, 메대, 킴메르족 지역에 정착했습니다. 6절에서 20절입니다. 함 자손들의 목적이 가장 긴 것은 이스라엘과의 관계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과 밀접한 관계 속에서 정치, 문화적 측면에 큰 영향을 끼친 민족들도 있습니다. 함은 구스, 미스라임, 애굽, 붓, 가나안 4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처음 세 아들은 아프리카 동부, 북부에 정착했습니다. 홍수 심판 후에 니므롯은 첫 용사였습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의 능력을 나타낸다는 점에서 연관성이 있고요. 하지만 여호와 앞에 라는 표현을 통해서 어떤 일에 탁월한 전문가라도 하나님 작품이다. 또한 절대로 주권자가 될 수 없다라는 사람의 한계를 명시합니다. 니므롯에 대한 서술과 그가 세운 나라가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됐다 하는 언급은 뒤에 나오는 바벨 사건을 암시하지요. 니므롯은 북쪽 앗수르 지역의 큰 성읍을 세운 탁월한 군주입니다. 미스라임의 7 아들들은 대부분 애굽이나 북아프리카에, 다른 이들은 소아시아의 해변이나 지중해 섬에 정착했습니다. 블레셋 선조가 가슬루힘으로 언급되는데 구약성경의 다른 본문에서는 블레셋 족속이 갑돌에서 왔다고 합니다. 아모스 9장 7절, 예레미야 47장 4절을 참조하세요. 그래서 블레셋에 대한 이해는 블레셋 족속이 크레타인 갑돌 그리고 가슬루힘에서 나온 것으로 보는 것, 또 하나는 창세기 블레셋 족속은 가나안 정복 이후 족속과는 다른 집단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가나안의 11명의 아들로부터 가나안 족속들이 퍼졌습니다. 이 가운데 여부스, 아모리, 기르가스, 히위 족속은 선조들의 이름이 붙여진 가나안 땅에 뿌리내린 민족이고 이스라엘의 정복 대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약속된 가나안 땅 경계는 민수기 34장 2절 이하에 경계와 대략 일치합니다. 북쪽 경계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는 시돈, 남쪽에서는 가사입니다. 동남부 경계는 라사입니다. 이렇듯 함의 아들들이 각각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흩어져 나라를 형성한 민족들이 되었습니다. 21절로 31절입니다. 셈은 에벨 모든 자손의 조상입니다. 에벨의 아들들은 구약 성경에서 여기만 나오는데요. 히브리는 에벨 종족을 나타내는 말이니까 셈의 가계에서 히브리 족속 이스라엘이 나올 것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셈의 다섯 아들들은 고대 메소포타미아 북부 이란에 정착했고요. 이들 중에서 아람과 아르박삿 자손들이 자세하게 기록됩니다. 아람 네 아들은 주전 2000년경 민족을 이루고 족장들과 밀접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창세기 25장 20절, 31장 20절, 신명기 26장 5절을 보세요. 아르박삿은 셀라를 통해서 대를 이어갔습니다. 아람의 아들들은 시리아 북부 지역, 아르박삿의 아들들은 유브라데강 유역에 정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욕단의 형 벨렉의 이름은 바벨 사건과 연관이 있습니다. 역사적인 획을 긋는 사건이었고요. 그 이유는 세상이 나뉘었기 때문입니다. 벨렉이라는 그 이름에서 나오는 동사 나뉘다, 그 동사와 뒤에 나오는 11장 9절에 흩었다 라고 하는 동사는 서로 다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언어를 흩으셨기 때문에 하나로 뭉친 홍수 이후 사람들이 서로 다른 지역으로 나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날 평지에서 세상 곳곳으로 흩어질 때 에벨이 태어난 아들 이름을 벨렉으로 지었다고 보는 것이 좋겠죠. 욕단의 아들들은 아라바 지역에 정착합니다. 욕단의 아들들 소개에 대해 마무리가 주목되는 것은 다른 경우에 이런 마무리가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욕단이 낳은 아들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많습니다. 그들이 정착한 지역의 경계에 대한 언급은 이스라엘 역사에 미치는 영향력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렇듯 셈의 아들들이 각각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했고 흩어져서 각각의 나라를 형성했습니다. 32절입니다. 노아의 아들로 소개되어 시작된 야벳, 함, 셈의 톨레돗은 노아 자손의 종족들이라는 표현으로 마무리됩니다. 노아 아들들의 자손들이 70민족을 이루었음을 명시합니다. 11장 1절에서 4절입니다. 홍수 이후의 인류 존재 자체가 여호와 하나님의 크신 경륜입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정화된 세상에서 인류가 창조시에 받은 소명을 이해하고 존재의 목적을, 즉 하나님의 쉼에 이르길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당시 인류는 같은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동쪽 지역에 옮겨 다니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정착하게 되었죠. 메소포타미아는 가나안에서 볼 때 동쪽이죠. 그래서 인류는 방주에서 내려서 남쪽으로 이동한 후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정착할 곳을 찾아 옮겨 다닌 것으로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인류는 새로운 정착지에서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행동에 옮깁니다. 서로 일치한 의견은 자, 우리가 벽돌을 만들어 단단히 굽자에서 드러납니다. 시날 평지의 흙은 건축자재로 적합합니다. 시날 평지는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태양열로도 벽돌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돌 대신에 진흙 벽돌을 만드는 것은 건축 기술의 큰 진보지요. 굽자라고 하는 말은 불을 지펴서 가마에 굽는 것을 가리킵니다. 인류는 영구적으로 남을 건축물을 짓고자 한 것이죠. 자신들이 죽어도 후손들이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길 원하면서요. 진흙 벽돌 사이에 역청을 발라서 건축 구조물을 견고하게 하는 방법은 신기술입니다. 이제 인류는 궁극적 목적을 밝힙니다. 성과 탑을 건축하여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지지 않도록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 명령을 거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창조 질서에 순응하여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소명을 이행하길 원하십니다. 명성은 사람의 업적으로 스스로 취득하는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에게 부여된 약속에서 확증하시듯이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는 삶을 사는 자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 유명해지고 싶어하는 열망은 자아실현과 연관이 있습니다. 하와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혜로운 자로 성숙하기보다는 뱀의 미혹에 빠져서 스스로 지혜로운 자로 부상하기를 원했습니다. 그 다음은 뻔하지요. 스스로 이름을 세상에 널리 떨치기 위해 업적을 쌓는 것입니다. 가인, 홍수 심판 이전에 탁월함으로 유명해진 사람들 모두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스스로 세상에 이름을 남기길 원하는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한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내쫓으신 것도, 홍수로 못쓰게 된 세상을 심판하신 것도, 또 시날 평지에서 인간 야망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개입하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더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5절에서 8절입니다. 성읍 건축이 어느 정도 진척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인류의 꿈을 무산시키기 위해 건축물을 보려고 내려오셨습니다. 인류는 하늘에 닿게 하려고 건축을 시작했는데 하나님은 보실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탑을 보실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그 시도가 헛된지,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비하면 얼마나 인간의 야망이 보잘것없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온 인류가 한 백성임은 그들이 노아의 후손이고 아담의 후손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같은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하나의 언어로 말한다는 것은 아담에게서 노아로 전수된 인류의 소명, 9장에서 나왔지요. 그 소명을 이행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하지만 인류는 자주적인 길을 선택하여 한 언어로 의사소통하며 마음의 악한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들이 지향하는 일이 얼마나 위험한 것이고 한계 지워진 것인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인본주의적 세계관은 노아시대 사람들의 것과 동일합니다.
이 세상은 인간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인류가 홍수 심판을 초래한 상황까지 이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여기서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과 의사소통하시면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류가 스스로 세운 계획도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해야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의사소통이 불가능하면 어떤 계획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의사소통이 불가능하다 해서 인류는 스스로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흩으셨습니다. 인류가 자주적인 길을 선택한다 해도 하나님 주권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결국 인류는 도시 건축하기를 그쳤습니다. 계획한 탑이 세워질 도시를 건축하다 그쳤으므로 탑 건축은 시작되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9절입니다. 인류가 건축하다 중단한 도시 이름을 바벨이라고 부르게 된 것은 여호와께서 거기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벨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을 또한 좌절된 인류의 원대한 꿈을 기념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난 인류의 어리석음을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는 건축이 중단된 도시로부터 온 지면으로 인류를 흩으셨습니다. 여호와의 이런 사역은 끊임없이 자주적인 길을 모색하는 강력한 욕망으로부터 인간을 구출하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 의존하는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구원 목적은 인간이 그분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인류를 흩으신 후 창조시 세우신 경륜을 이루어 가시기 위해 좀 더 구체화된 계획을 계시하십니다. 셈의 계보에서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인류에게 구원의 등불을 밝혀 가실 것입니다.